영혜동네북.
안녕하세요. 저희 커플옷 입었어요.
오월 사 주차 감귤밭은 이전과 다르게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나무에는 내년에 감귤을 책임질 새잎이 자라고 깨끗한 순결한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진 흰 감귤꽃은 떨어지고 그 자리에 작고 소중한 감귤 열매가 매달리기 시작했어요. 한 나무에서 이 층은 감귤 열매가 살고 일 층은 감귤꽃이 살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. 감귤꽃은 다섯 개 정도의 꽃잎과 이십 개 정도의 수술, 한 개의 암술, 꽃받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꽃이 떨어지면 암술을 중심으로 귤 열매가 매달리기 시작해요. 이렇게 암술까지 사라지면 우리가 알던 귤 모양 등장! 오월 사 주차에 만난 귤 열매는 제 새끼손가락처럼 작고 귀여웠어요. 귤 열매들이 가지에 달린 모습이 너무 귀여워 영상 찍는 걸 멈출 수 없었어요. 이 주에는 얼마나 변화되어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. 컨테이너에 귤을 가득 담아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모습도 상상해보아요. 집에 가는 길에 만난 수국. 여름이 다가와 활짝 필 준비를 하는 수국 근황도 다음 소식으로 가져와 볼게요.